여러분이 만약에 어, 만약에 지금 우리가 세속적으로 경험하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, 있죠. 추구하는 것도 있고 소중하게 여기는 것도 있고, 어? 그 다음에 옳다고 여기는 것도 있고, 자기가 추구하는 목표들 아니면 애착하는 것들 많을 겁니다. 그게 뭐, 뭐, 뭐 경제적인 거 아니면 명예 아니면은 사람에 대한 문제라든가 가족에 대한 어떤 그런 집착이라든가 그 여러 가지 있어요. 사람 뭐 이렇게 사람마다 각각이 다를 수도 있고 그런데 그게 한마디로 말해서 불교에서 말하는 거는 그 분별되는 세계에 대한 것들이거든요. 현상계, 현상계, 정신적인 거, 물질적인 거, 그 모든 분별돼서 드러나는 거에 대해서 어, 조금이라도 추구하는 마음이 있다면 이 공부하기 어렵다. 세속적인 거와 그 세속적인 그런 가치들이죠. 그게 현상적으로 분별돼서 드러나는 그 모든 것은 그 세속적인 거예요. 불교적인 용어로 얘기하면. 세속과 탈세속을 우리가 얘기하는데 꼭 머리 깎고 절에 들어간다고 해서 그 출가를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그게 그 탈세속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현상 세계, 분별되는 세계에 조금이라도 마음이 있고 집착이 있다면 도에 들어가지 못한다. 이 공부 해내지 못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제 식으로 표현하자면 세상과 이별할 마음의 준비가 돼 있느냐. 어? 물론 뭐 죽으라는 얘기는 아닙니다. 그, 그 말의 진의는 뭐냐면 마음에 아무런 어떤 그 집착심, 그러니까 세속적인 그것에 대한 그 가치, 소중함을 마음으로 다 놓아버릴 준비가 돼 있느냐. 이걸 항상 묻고 싶어요. 지금 공부하러 오시는 분들한테. 왜냐면 그게 기본이거든요. 그게 발심이에요. 그게 발심. 그러니까 이게 다고 마음으로는 이 공부, 이 법이 다고 그 나머지는 돌아보지 않을 준비가 되어 있느냐. 그게 되어 있지 않으면 이 공부 못 해낸다 이거죠. 그게 아주 중요해요. 그래서 발심만 제대로 되면 이 공부하는 건 진짜 어렵지가 않아요. 발심만 제대로 된다면. 그 이 믿음의, 믿음이, 믿음이 깊으면 공부를 해낼 수가 있어요. 법에 대한 믿음. 이, 그래서 이걸 신심이라고 하는데, 그러니까 이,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뭐 그렇게 표현도 하죠. 이게 일 번이고 나머지는 뭐 그냥 두 번째, 세 번째 자리에 두십시오. 편의상 얘기하는데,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이쪽으로 아직 미처 세속적인 가치에 미처 이별할 준비가 안 된 사람한테 이끌려고 하는 말이지, 근본적으로는 이게 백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. 이 법에 대한 믿음, 이게 전, 전부가 되어버리지 않으면 이, 이 공부가 원만해질 수가 없어요. 나머지가 생겨버리기 때문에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마음에서 두는 의미가 이건 백이고 나머지는 제로가 될 수 있는, 그냥 말하자면 나머지에 대한 그 가치는 그냥 마지못해 인연 따라 그냥 자기 역할을 할 뿐이고, 진짜 이게 전부가 되지 않으면 우리가 얘기하는 견성, 하나가 되는 계합이라는 이거는 그러니까 불가능하죠. 왜? 마음에 조금이라도 나머지가 있으면 그게 어두운 거거든요. 밝지 않은 거거든요. 그래서 이게 진짜 그 법에 대한 어떤 그 믿음, 발심, 요즘 말로 마음으로 올인할 수 있느냐, 올인. 모든 거를 다 돌아보지 않고, 어? 들어, 이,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느냐. 이, 이것만 갖춰져 있으면 공부가 결코 어려운 게 아니다. 근데 이게 갖춰지지 않기 때문에, 물론 처음부터 이게 백 퍼센트인 사람은 힘들어요. 왜냐하면 이게 뭔지도 모르기 때문에. 자기가 꿈꾸는 그거를 법이라고 생각해서 그것이 세속적인 거거든요. 추구할 수 있지만 어쨌든 간에 이거에 대한 그 이게, 이게, 응? 그때는 그렇다 치더라도 이게 좀 드러나고 나서의 어떤 그 마음의 방향성은 다 이쪽으로 와버려야 된다는 거예요. 그게 이게, 이게 공부의 가장 큰 원동력이고, 이 마음이 한 구십 퍼센트예요. 이, 이 마음만 있으면 저절로 깨어나게 되고 시간이 모든 거를 해결해 준다는 거죠. 아무것도 돌아보지 않을 자신이 있느냐. 그거를요, 어, 공부하다 보면요, 어, 이 공부가 그걸 시험을 해요. 시, 우리 기독교에서도 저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. 그 말은 뭐냐면 어떤 시험에 들, 든다는 건 뭐냐, 신을 부정하고 딴 게로 갈 수 있는 갈림길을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. 오, 오로지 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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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한테 대한 신심을 시험하지 말라는 거거든요. 그게, 어? 시험에 들지 마, 마, 마옵시고 이런 식의 구절이 있는데 뭐냐면, 만약에 이, 이, 이 자리를 뭐, 뭐 깨닫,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를 하죠. 깨닫지 못했을 때도 한번 죽을 고비를 넘겨야 되고, 깨닫고 나서도 죽을 고비를 넘겨야 되는 거는, 이 죽을 고비라는 거는 아주 중요한 의미를 담는 거예요. 우리가 죽을 때 뭘 가지고 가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. 죽을 때 세속적인 거 뭐 들고 가지 않거든요.
죽을 고비라는 거는 그때 알아요. 진짜 죽, 죽겠구나 할 때는 아, 내가 추구했던 거 모든 거 다 뜬구름 같은 거구나. 아무것도 의미가 없고 가치가 없는 거구나. 그, 그거를 명확하게 볼 때가 죽을 때예요. 일장춘몽이다 하는 거를 볼 때가, 그리고 그동안에 추구했던 게 아무 쓸모가 없구나, 이 순간에. 그거를 우리가 경험할 때가 죽을 고비예요. 어? 그러니까 그 죽을 고비를 두 번 넘겨야 된다. 만공 스님이 그 얘기를 하거든요. 그건 뭐냐면 세속적인 것을, 응? 그거에 대한 집착이나 추구심, 이거를 돌아보지 않는, 않을 수 있는지를 시험하는 거예요, 그게. 그, 그 고비를 못 넘기고 그냥 예, 예전처럼 예전에 추구했던 그 세속적인 가치로 추구하고 돌아가 버리면 이제 시험에 이제 떨어진 거죠. 시험에 들어가지고. 그래서 그, 그때도 체험하기 전도 그렇지만, 그러니까 그 말은 뭐예요? 꼭 죽을 고비를 맞아야 된다가 아니라 마음에서 세속적인 어떤 가치, 그거를 다 놓아버릴 수 있느냐를 묻는 거예요. 그래야지 도에 들어갈 수가 있는 자격이 된다 이거죠. 또 하나, 체험하고 나서도 분별심이라는 거. 분별심은 그거예요. 분별집착심. 뭐에 대한 분별집착심? 세속적인 거에 대한 분별집착심이 이렇게 체험했다고 다 사라지진 않아요. 어느 정도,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사라지겠죠. 큰 의미를 두지 않았던 것. 물론 나한테 중요하긴 하지만 아주 크게 집착하지 않았던 것들은 떨어져 나가요. 공부를 하다 보면 저절로. 근데 강하게 내가 집착하고 있는 거, 집 있는 거 있죠. 자기, 자기 어떤 그, 그게 여러 가지일 수도 있죠. 어떤 그 가치 기준도 될 수도 있는 거고, 사람에 대한 어떤 집착도 될 수가 있는 거고, 어떤 물질에 대한 집착도 될 수 있는 거고, 있는데, 그 아주 뭐랄까, 원, 원초적으로 집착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. 그런 것들. 아주 그게 뿌리 깊게 박힌 거죠. 그런 건 쉽게 떨어져 나가지 않아요. 그래서 그것, 그걸 가장 원초적인 게 뭐냐면 자기 존재감이에요. 나라는 존재를 초기와 같이 볼 수 있느냐, 놓아버릴 수 있느냐를 시험에 들게 하거든요. 사람마다 다 다를 수는 있어요. 공부 과정이 뭐 그렇게 극적이고 뭐 드라마틱하고 그러지 않을 수는 있는데, 근데 큰 차이는 없을 거라고 봐. 왜? 진짜 죽을 것 같은 순간이 와요. <laughs> 죽을 것 같. 이게 진짜 죽음에 드는 듯한, 막 나를 죽이는 듯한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도 그랬거든요.
어느 순간 이게 이 법이라는 게 너무 냉혹하구나. 이게 너무 어떻게 보면은 이 인간의 그 정식이라고 하죠. 그 선어로 정식. 생각과 감정을 완전히 깡그리 무시해버리는 그런, 그런 어떤 그런 상황에 직면한 듯한 느낌이 오거든요. 공부를 하다 보면. 그러니까 아무짝에도 쓸모없고 절, 절대 용납이 안 되는구나라는 거를 스스로 경험하게 될 때가 있어요. 그거를 조금이라도 집착하고 있는 한은 이 공부는 절대 아, 앞으로 단 한 걸음도 나아갈 수가 없구나라는 거를 직감하는 순간이 와요. 그럼 그 결정의 순간이 오는 거예요. 물러나느냐, 더 진일보하느냐. 막다른 골목에 다다른 듯한. 그게 뭐냐면 우리는 기본적으로 자기를 도, 보살피려고 해요. 나가 항상 세상의 중심이고 나의 존엄이 무시당하는 거는 결코 용납이 안 돼. 자기 스스로 무시당하고. 인간이 가장 원초적인 감정도 그거니까 자기를 무시하는 듯한 그런, 그런 상황들. 내 존엄이 훼손되는 듯한. 근데 공부가 그렇게 만들어버려요. 그런 순간은 그게 진짜 죽을 것 같은 느낌이, 아, 이거 나 죽으라는 얘기구나. 왜냐하면 이게 죽지 않으면 공부가 <laughs> 될 수가 없거든요. 죽어야 돼요. 그러니까 필연적으로 죽어야 돼. 이 에고가. 그게 죽지 않으면은, 그러니까 우리가 가장 어떻게 보면은 가장 세속적으로 집착하는 거는 사실 나예요. 나. 가장 뿌리 깊은 그 어떻게 분별 세계의 출발이거든요. 그게 죽지 않으면 계합이라는 건 있을 수가 없거든. 그게 살아있는 계합은 없어요. 그 말하자면 내가 깨닫는 일은 없어. 내가 죽는 것이 곧 깨달음이지. 그게 이렇게 분별의 힘은 여전히 남아있고, 어? 공부는 음? 이것 때문에 나아가지 않은 그 막다른 골목에 다다른 듯한 그 상황. 근데 어떻게 이게 죽지 않으면 공부는 원만해질 수가 없는 거죠. 그, 그걸 죽을 고비라고 얘기해요. 죽을, 죽어야지. 나라는 게 죽어야지. 나라는 어떤 자의식, 존재감, 이게 헛개비가 되, 되지 않은 한은 그 계합이니 우리가 얘기하는 견성이라는 거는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게 어떤 힘으로 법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, 그러니까 그게 시험에 드는 거예요. 법에 대한 어, 믿음, 믿음이 시험에 드는 거지. 그래서 이 믿음에, 믿음에서 벗어나가지고 후퇴하면은 이제 공부가 이제 거기서 그냥 뭐 어정쩡하게 그냥 멈추는 거거든요. 그건 공부라고 할 수가 없죠. 우리가 얘기하는 이 깨달음이라는 건 오로지 둘 아닌 하나에 이렇게 통하는 일인데, 그게 공부인데, 그, 그것이 아닌 공부는 공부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. 그러니까 거기서 어정쩡하게 머물러 있다거나 뭐 후퇴한다거나 다시 돌아간다거나. 후퇴하는 건 쉬워요. 옛날 습관에 그냥 익숙해지면 그게 후퇴예요. 분별하는 세계로 그냥 떨어져 버려요. 그건 어렵지가 않아요. 그래서 공부가 어, 그렇게 이게 쉽지가 않아요. 원오 스님도 되게 머리가 똑똑한 사람인데 그 오조법연 스님 진작에 찾아갔어요. 자, 다 알아. 무슨 말 하는지 다 알아. 그러니까 자기 공부 됐다고. 그러니까 마, 말리질 못하는 거야. 떠나는 음? 원오 스님을 오조법연이. 뭐라고 얘기하는지, 네가 한번 죽을 고비를 맞아봐야 공부를 제대로 할 것이다. 그래 얘기를 하고 보내거든요. 그 생각하다가 병에 걸렸어. 전염병, 전염병이 도는 마을. 그래서 진짜 죽을 고비 어디 그 있죠. 그 스님들 돌아가실 때 되면은 따로 모시는 그 당이 있다면서요. 열반당. 거기에 들어갔다가 나와가지고 이 사람이 아, 내 공부가 부족하다는 걸 왜? 자기 공부 다 됐다고 애고가 충찬했었거든요. 그거 안 죽었거든. 그래서 그, 그제서야 자기 공부가 부족하다는 걸 알고 다시 오조 법연 스님한테 도로, 되돌아가요. 그래서 이제 거기서 공부 안목이 분명해지는 하거든요. 몰라요. 겪어봐야 알아요. 그러니까 시간을 두고 봐야 알아. 우리가 뭔가 말을 알아듣고 뭐 자기 스스로 어떤 체험을 하고 이게 체감이 되고 그래서 아, 뭐 음, 분명하다고 얘기한다고 해서 진짜 분명한 게 아니에요. 지나봐야 돼. 지나보면 압니다. 산전수전 다 겪어봐야 돼. 어? 산 깊고 물, 물, 물 깊고 다 겪어보면서 이 테스트의 기간이 지나가봐야 돼요. 그러다 보면 진짜 미흡한 게 드러나고 자기 공부 예단했던 게 이게 자기 불찰이었구나라는 거를 깨닫고 다 그동안의 모든 걸 다 놓아버리고 다시 본래 초심으로 돌아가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.